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날마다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이끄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도 우리들에게 살 수 있는 호흡을 허락하심으로 주 앞에 기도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주님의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 날에 백성들에게 들림에 그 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 날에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빈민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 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오니라. 아멘. 제가 제목을 다윗의 사적 감정과 공적 삶 이렇게 달았잖아요. 우리 인간들도 다 똑같지요. 뭐 다윗이라고 다르고 우리라고 다릅니까? 두 가지 삶이 겹쳐 있지요. 딱 양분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윗의 마음이 참 복잡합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아들 원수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이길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죽음만은 좀 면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감옥에 갇혀 있더라도 살아만 있어다오, 섬에 들어갔으라도 살아만 있어다오. 이게 부모의 심정이지요. 자기를 죽이려 했다 해가지고 너를 내가 죽여야지 라고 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다윗의 상태가 그런 상태에 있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이 사적인 그 감정과 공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다윗은 분명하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난번에 다윗이 분명히 했을 때 한 번 있었지요. 정확하게 밧세바가 다윗으로 인하여서 임신하였을 때 그 자녀가 병들잖아요. 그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권사님? 금식하고 많은 사람들의 근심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밥을 먹어요. 신하들은 그걸 자체를 이해를 못했잖아요. 오히려 죽음은 더 슬픔이 큰 것이고 그때서야 금식을 하고 할 수 있는데 다윗은 반대로 했잖아요. 이제 그곳에서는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것을 분명하게 했지요.
근데 오늘은 완전히 짬뽕 돼가지고 지금 승전가를 부르면서 와야 될 신하들이 다윗의 그 울며 불며 하는 그 압살롬을 향한 그 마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들렸잖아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 소리가 성 밖으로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군대 장관 요압과 함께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들이 죄인처럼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왕의 비위를 건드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알고 지금 요압이 다윗에게 찾아가가지고 엄포를 놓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죽으면은 웃을 것 아닙니까? 어떻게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원수를 우리가 죽였다고 그렇게 통곡하면은 우리는 뭐가 됩니까? 만약에 지금 돌아오는 그 군대들의 그 사기를 꺾는 것으로 당신이 계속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험한 꼴 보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큰 험한 꼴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맹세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정신이 바짝 듭니다. 그렇지. 나는 이 나라의 왕이지 라고 생각을 하고 슬픔을 억누르고 성문에 앉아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환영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때서야 사람들이 마음이 풀어집니다. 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사실 이렇게 딱 양분해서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대부분 힘들지요. 그런데 나라의 수장이라 하게 되면은 이거 분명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가장이라 하게 되면은 이것 분명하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가장도 집안에 여러 사람들이 살잖아요. 그럼 각기 마음이 다 다르지요. 이거 욕심들 때문에 서로 분란이 생기는 것이니까 이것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가르마를 타줘야 되잖아요. 이것이 공적인 삶인 것이지요.
아무리 막내가 이뻐도 버릇없이 행하게 되면은 가정 질서를 위하여 막내에게 회초리를 드는 것이 맞습니다. 아무리 사랑한다 할지라도. 이제 그것을 못해가지고 여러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구약에서 찾아볼 수 있지요. 누굽니까? 야곱일 수도 있지요. 예, 요셉일 수도 있고요. 다 그렇죠? 이 공적인 어떤 행위와 사적인 어떤 감정은 구분하지 않고서 그냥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만 해버리게 되면은 그것에 대한 공평성에 대한 사람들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분란의 여지가 있지요. 아니, 자신이 무슨 절대 군주라고 그러면은 그렇게 할 수도 있죠. 하나님은 그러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군주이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선이시죠. 하나님 하신 모든 일들은 다 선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러실 수 있으나 우리 인간들은 뭐 선한 것이 나옵니까? 아까 공존하고 있지요. 감정에 휘둘릴 수밖에 없죠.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 죄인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 세태를 살아가면서, 그러면서 우리 나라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 나라를. 물론 반대 진영이 있고 또 이쪽이고 저쪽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이익에 반하는 그런 것만 하지요. 자기한테 좀 잘해주면은 좋아하고 좀 못해주면은 원수 취급하는 것이 사람들의 삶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있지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가정을 제대로 다스리지 않고 나라를 다스릴 수 없다. 이제 이런 것이죠. 물론 잘못되고 이런 것은 우리가 분명히 보지만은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게 맞아요. 나는 과연 그렇게 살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지. 자기 눈에 못 묻은 사람이 못 묻은 무엇 나무란다고? 그런 식이죠. 자기 눈에 대들보는 안 보입니다. 사람들은. 자꾸 남의 눈의 것만 보고 그것을 얘기하는데, 오늘 다윗의 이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이 삶을 잘 돌아보아야지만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죠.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려야 할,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은 재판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조그만 이익에도 절대 양보하지 않는 것이 인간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의 그 하소연을 틀어줘야 되잖아요. 지금 다윗이 그것을 제대로 하지 않아가지고 압살롬에 의해서 나라를 뺏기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이 사소한 것까지도 다 간섭하고 다 했어야 되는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틈새를 파고들어서 압살롬이 성문에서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지요. 판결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런 사소한 것들도 쌓이다 보면은 이 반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지금 다윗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웠으므로 왕이 해야 할 일들을 해야 되는 거죠. 아니, 압살롬, 우리가 어제는 압살롬과 다윗의 관계 한 편을 가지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관계를 설명을 했어요. 그 한 편, 한 조각입니다. 그 구약에 나오는. 또 오늘은 또 한 조각을 또 봐야 되잖아요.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라고 했을 때 왕이란 말입니다. 왕은 예전에는 전투의 선봉장에 섰어요. 전투의 선봉장. 지난번에 전투에 임할 때 그 신하들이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에 하나 출정했다가 왕의 목숨이 위태해지면은 이 백성을 누가 바르게 인도하겠습니까? 왕은 여기서 생명을 보존하십시오. 그리고 왕 대신에 나가서 이 요압과 함께 병정들이 싸움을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자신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싸운 그 사람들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데, 아니, 이 원수 같은 이 이스라엘의 대적 아닙니까? 압살롬은? 근데 그 압살롬을 죽였다고 울고 불고 야단이니 오히려 병사들과 요압이 얼마나 갈등 관계에 있겠냐고요.
사실 요압이 더 담대합니다. 그리고 요압이 이제 군권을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힘 있는 자는 그 힘으로 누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이 있어야지만이 정의를 바르게 할 수 있어요. 요압이 그런 거죠. 요압이 만약에 힘이 없다 하게 되면은 아니 왕 앞에서 벌벌벌벌 떨지요. 왕 한마디가 자기 목숨과 연결되어 있는데. 근데 요압은 그렇지 않지요, 지금. 그리고 요압은 지금 바릅니다. <clears throat> 무엇이 옳은지를 분명하게 알잖아요. 아니 병사들이 앞으로 계속 전쟁을 할 것인데 병사들이 사기가 떨어지면 어떻게 전쟁을 할 수 있습니까? 이것 때문에 요압이 지금 다윗의 정신을 바짝 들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도 삶 가운데서 혹시 이것저것 분별하지 않고 그냥 감정에 이끌려 가지고 무엇이 옳은지 그걸 알지 못하고 행하는 우리의 모습이 없지 않는가 또 살펴보아야 되고요. 때로는 자기 목숨이 위태할지라도 권력 앞에서 담대하게 요압처럼 이것이 옳은 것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의 사적 감정을 억누르고 지금 승전하고 돌아오는 그 병사들 앞에 딱 나섬으로 사회를 받잖아요. 두 가지만 생각을 합시다. 공적인 삶과 사적인 삶 분명하게 가를 수 있는 이런 사람이야말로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는 리더로서의 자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 사적인 것도 공적인 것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어떤 자리에 서 있게 되면은 이 공평하지 않다는 것 때문에 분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보시자고요. 한 나라를 보면은 분명하게 드러났잖아요. 한 나라를 보면은. 저와 여러분이 다 가정의 영적인 호주로서 삶을 살고 계십니다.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일 분명하게 가릴 것 가려서 잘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얘기를 조금 더 이어나가다 보면은 사적인 감정이라 하게 되면은 내 아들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 내 하나님은 공적인 삶이 또 있잖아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공적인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이뤄내는 것이 하나님의 공적인 삶이다 라고 했을 때 그 공적 삶을 위하여 아낌없이 자기 자녀를 내어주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가정을 이루고 또 교회 어떤 사회생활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뭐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잘 가름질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때 오늘 새벽에 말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웠는데 이것이 은혜인 것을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심으로 하루를 또 신나게 살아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마음 가운데는 수천 가지의 감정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될 것인지는 분명하게 정리되어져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의 삶, 이웃과의 삶, 사회적인 삶, 교회적인 삶, 이 모든 것이 뭉뚱그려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여 나아갈 것인지 분명하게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정진할 때에 애롭지 않도록 오늘도 지켜주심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복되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 가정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부모의 면류관이라고 주어진 자녀들을 위하여 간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